유다 나라를 보면 북이스라엘보다도 하나님을 잘 섬기고자 소원을 품고 하나님 뜻대로 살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서 어쩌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자 소원했던 사람들이 특별히 왕 중에서도 그런 왕이 많았던 그런 세대가 진행된 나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리고 불순종하는 세력들이 훨씬 더 많았죠. 역사적으로 보면 역대 약 이십여 대 왕 가운데 한 대여섯 왕 정도만 선한 왕이 등극되고 하나님 뜻대로 통치를 하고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고자 했지, 대부분의 왕들은 북이스라엘 왕과 같게 타락하고 우상숭배에 빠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시하고 하나님 뜻을 거스리면서 불순종했던 그런 왕 중심으로 나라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으셨죠. 이사야 선지자는 유다의 그 엄청난 역사의 그 소용돌이 속에서도 하나님 뜻을 전하고자 원했죠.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왕 가운데 웃시야 왕, 또 히스기야 왕이 대표적인 왕입니다만, 이처럼 하나님 앞에 겸비하게 섰던 왕들 중에서 그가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웃시야 왕과는 사촌지간의 그 친속관계였던 이사야 선지자가 웃시야 왕이 한센병에 들려서 마지막에 초라하게 죽는 모습을 보면서 자기 자신을 돌이켜봤죠. 나라 안팎을 보고 자기 가정을 보고 그리고는 하나님 앞에서 시대를 재조명할 만한 말씀을 받고 꿈을 가지고 비전을 갖고 사역하고자 소원했는데, 하나님께서 제단 앞에서 임재하시는 역사 가운데 숯불로 그의 입술을 할례시켜주고 그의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써 하나님 뜻대로 일하는 자로 하나님께서 불러주셨죠. 참 시대가 암울했습니다. 엄청난 소용돌이 치는 역사의 무대 가운데 한 왕이 사라지고 새로운 왕이 등극되는 전환적인 바로 그 시절에 세상에, 세상 정치, 참 허무한 세상 나라의 역사를 보면서 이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그 능력과 권세 가운데 친히 주권적인 역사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고서 하나님 앞에 부름받아 사역을 진행하기를 소원했죠. 그 암울한 시대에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이때 이 상황 중에 나를 위하여 누가 갈고, 나를 위하여 수고를 아끼지 않고 헌신할 자 누굴꼬, 내가 누구를 보낼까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이사야 지체하지 아니하고 주여 나를 보내소서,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고백을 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바로 그 시절이에요. 웃시야 왕이 죽고 난 다음에 나라가 어수선할 때 흉흉하고 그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헌신하고 충성하겠다고 다짐했던 이사야가 마침내 그가 나중에 히스기야가 왕정을 진행하던 그 시절까지 시기로 보면 약 오십삼 년여 동안 선지자로서 활동을 하게 되는데 전무후무할 만한 엄청난 사역을 진행하죠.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쓰신 겁니다. 우리가 보통 삼십 년을 한 세대라고 합니다. 그런데 오십삼여 년 동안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았기 때문에 그의 삶 가운데 대부분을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충성하고 헌신했던 선지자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그는 우여곡절을 많이 겪었던 선지자입니다. 나라가 위중할 때에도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서 태평세대를 이루어 나갈 때도 역시 그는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을 선포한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로 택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위로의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말씀이요 능력의 말씀인 것을 기억합니다. 자, 사십일 장 일 절부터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섬들아 내 앞에 잠잠하라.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라. 가까이 나오라. 그리하고 말하라. 우리가 서로 재판 자리에 가까이 나아가자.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깨워서 공의로 그를 불러 자기 발 앞에 이르게 하였느냐. 열국을 그의 앞에 넘겨주며 그가 왕들을 다스리게 하되 그들이 그의 칼에 티끌 같게 그의 활에 불리는 초개 같게 하며.
여러분, 세상의 모든 나라, 모든 민족, 세계 모든 족속들, 또 지방에 있는, 그리고 바닷가에 나가면 펼쳐져 있는 그 모든 섬들을 바라보면서 이 모든 것들을 통괄하시고 지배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알았죠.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에 하나님 앞에 부름받았을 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나아갔죠. 어찌 보면 참 당황스럽고 갈등이 많을 수 있는 상황이죠. 칠십오 세에 부름을 받고 나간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젊었을 때 고향을 떠나서 타향살이를 하고 새로운 둥지를 틀고, 타향도 세월이 지나고 익숙하고 거기서 둥지를 틀고 살다 보면 고향이라지, 그런 노래 가사도 있지 않습니까? 타향이 고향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처음 떠날 그 즈음에는 상당 부분 각오와 결단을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사람들과의 관계, 인맥도 좋지 못하고 또 문화적인 배경, 환경적인 요소도 당황스러운 그 상황 속에서 새로운 사람들과 새로운 지역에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함께 산다는 것은 쉬운 것이 아니죠. 그런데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결단했습니다. 아버지를 떠나고 친척을 떠나고 고향을 떠나고 하나님께서 이 세 가지 삼 대 법칙, 세 원리를 떠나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가 고향을 떠났죠. 아버지 집을 떠났습니다. 조금 늦은 감은 있지만 또 친척을 떠났죠. 마지막까지 내려놓지 않는 끈처럼 롯을 데리고 다녔던 아브라함의 그 모습을 보면서 그가 얼마나 조카 롯을 사랑하고 그를 선대했는가를 볼 수 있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까지도 떠나라고 말씀하셨는데 좀 늦은 감이 있지만 나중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조카 롯을 독립해서 보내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면 아브라함이 조금 더 일찍 롯을 보냈다면 어땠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갖죠. 끝까지 붙잡고 있으려고 하다가 느지막해 보냈는데 롯이 결국은 소돔 땅을 향하여 나아가서 살다가 참 어려움을 많이 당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죠.
처음 출발할 때는 그러지 않았어요. 물 좋은 곳, 그리고 푸른 초장 좋은 곳, 그래서 좋은 곳을 선택해서 갔는데, 아 그런데 눈에 보기 좋은 것들이 마음에 내키고 육신의 소욕 중심으로 나아갔던 바로 그 땅이 자기 후손들에게 엄청난 재앙이 몰려오고 자기 당대에도 큰 고통이 찾아올 것이라고 하는 것은 롯은 상상도 못했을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 가운데 결단하고 나아갈 때 자기 생각, 자기 중심, 눈에 보이는데 좋은 대로 이렇게 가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이런 상황 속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실지 기뻐하시지 않을지 바로 이것을 생각할 줄 알아야 되는 것이죠. 롯은 잘못된 선택 때문에 참 엄청난 재앙과 심판의 소용돌이 속에 있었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잃게 되는 아픔과 상처와 고통을 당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선택은 자유예요. 우리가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내가 내 마음대로 하는데 왜 그러느냐고. 참 어떤 때는 우리가 영적으로 영안이 열려져서 보면 참 말도 안 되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아, 왜 그러느냐고, 그렇게 하는 것은 타락의 길이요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길이요 불순종의 길이라고 그렇게 권면해도 막무가내예요. 속수무책이에요. 자기 뜻대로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그런 모든 세계를 볼 줄 아는 믿음의 사람들이 볼 때는 참 안심하고 답답하고 저렇게 생각이 짧을 수가 있을까 하고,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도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면서 기도해 줄 뿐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가는 길은 멸망의 길이요 고통의 길이요 패할 수밖에 없는 길이라고, 지름길로 가라고, 돌아가지 말고 기름, 지름길로 가라고 그렇게 권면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아브라함이 마지막에 중대한 결단을 했던 것처럼, 롯이 또 하나님 앞에서 겸비하여 결단을 했던 것처럼, 오늘 본문의 말씀 이사야 선지자가 깊은 수렁과 기로 속에서도 하나님 한 분 바라보고 믿음으로 결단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중대한 기로에 섰다고 생각할 때 하나님 뜻 중심으로, 하나님 영광 중심으로 결단하면 그 당시에는 손해볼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막 망해버릴 것 같아요. 아무것도 이룰 수 없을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십 년 지나고 이십 년 지나고 삼십 년 지나고 그러다 보면 익숙해지고 성숙해지고 주님의 거룩한 형상을 닮아서 장성한 분량을 가지게 되고 복을 누리게 되고 아, 하나님의 영광과 그 능력을 체험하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사야 선지자가 영적인 세계가 열려가지고 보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이 유다 백성들 잠시 잠깐 때리고 막대기로 이들을 다스리고 하나님께서 통과하셔서 그 당시에는 마음에 들지 않았으나 나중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살리시려고 생명을 살리시려고 채찍 막대기를 들었는데 애굽을 들어서 치시고 앗수르를 들어서 치시고 변방의 세력들을 이 북쪽에 있는 세력들을 들어서 치시고 참 어찌 보면 아수라장이 되고 고통을 당한 것 같았는데 그러나 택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버리지 않고 끝까지 책임져 주셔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셨다는 사실을 미리 내다본 겁니다. 미래를 본 거죠. 선지자들은 환상을 통해서 꿈을 통해서 직접 하나님이 음성을 들려주심으로 알려주시는데 그 비전과 소망을 보고서 사랑은 택한 백성들, 민족들을 위하여서 말씀을 전하게 된 것인데 그 중에서 오늘 본문 말씀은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인데 흩어져 있는 모든 백성들에게 이 위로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죠. 자, 사 절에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사 절 시작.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처음부터 망대를 불러내었느냐? 나 여호와라. 처음에도 나요 나중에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여러분, 우리가 요한계시록 성경의 마지막 단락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임재하시는데 주님의 모습이 뭐라고 말씀하여 주시고 있습니까? 내가 바로 처음이요 나중이다 그랬어요. 알파와 오메가다 그랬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다. 모든 역사를 주관하고 통치하고 지배하고 있을 것을 있게 하고 내릴 것을 내리고 세울 자를 세우고 통괄하는 주권자다. 엘로힘 하나님, 엘샤다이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권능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해 주고 계시는데 여러분, 오늘 이사야 선지자도 이 말씀을 받고 감동이 되고 위로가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는 백성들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땅끝에서부터 모든 백성들을 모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겠다고 했죠.
자, 십 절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십 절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보라, 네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여러분, 오늘날에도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안정감이 오고 위로가 우리 속에 임하는 것은 하나님이 다 역사를 주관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참 어수선한 세대 가운데서도 절망하지 않아요. 낙심하지 않고 꿈과 비전을 가져요. 이유가 뭡니까? 이때가 반드시 곧 지나가리라. 그리고 하나님이 하실 그때가 돌아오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을 믿기 때문이죠. 오늘 주님의 은혜 가운데 목요일 아침을 시작합니다. 오늘 일월 이십삼일 새 아침을 출발하면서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아, 그렇구나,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 그분을 믿고 오늘도 믿음으로 나가자. 용기 백배하여 담대한 심정으로 출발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맡기십시오. 모든 근심과 걱정과 기도 제목을 그분 앞에 맡기고 기도하면 한 번도 실망시키지 않으셨던 그분이 응답하시고 책임지실 텐데, 오늘 하루도 이런 행복감에 젖어서 기도하심으로 응답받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살아살려다 할랄리라바탈라바시스
이사여
살아계신 주
이사여 감당하시
걱정
영역 영역 영역
염려 없네.
이자는
사랑의 주 발길 인도하
내 마음속에 하나님 인정 인정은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님들
주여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신나와 깰라니올라시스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니왈라 할랄리라와 깰나와스 오 주여 센나와 깰나와 센나와 깰나와
하바이 그마바이
할랄리라와 깰나와 센나와 깰나와
라라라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 역사 주시어서 주님을 영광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나바이 마마마마 미르와
날마다 주께서 눈동자와 지켜반다 주시어서 믿음으로 반석에 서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거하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받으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년 년
아버지 하나님 땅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해 주시어서 하나님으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나바이 그마바이 아바이 근들로이
주여 하나님의 시신나와 띠띠니아바 따따따따따따따따 빠빠빠빠빠빠빠빠
말씀을 하나님
와바이 킴네
주께서 눈동자와 지켜반다 주시어서 온전히 주님 앞에 영광 받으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으로 반석에 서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거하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 앞에 능히 기도하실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어서 하나님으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여
할렐루야.
나바이
주여
샤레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어 알라니 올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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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니
나겸 년
주여 아버지 니왈라 깐깐만말라서서 나와 킨디니야
나바이 려바
주여 아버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 함께한 줄을 하나님이 함께한 줄을 하나님의 내센 나왔으스 하나님의 내센 나와 깬 나왔으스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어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어 올레 시시시니아바 할랄리라와시스 할랄리라와 깬 나왔으니아바 할랄리라와 깬
시대를 하나님 없다는 것은 날마다 깨우쳐 날마다 깨우쳐 하나님 없다는 것은 열심으로
나바이
나왔으니아바 마마말라니올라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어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어 할랄리올라 티티니아바 할랄리라와 깬 나왔으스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 역사 주시어서 주님으로 영광 영광 받아주시고
그래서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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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하나님 말씀
주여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하라스카마와 바라스카비나 와이위키 마라스카비나 와키마와 바라스카비키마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 역사 주시어서 주님으로 영광 영광 받으시옵소서.
주여 마이와 카마라와 나라스카비 주여 버드라메신나 와키마라스카비 스카비나 와키마와 키마라스카비 스카비나 와샤바 나야버드라메신나 와키마라와 카라스카비 스카비나 와키마와 키마라스카비 스카비나 와샤 와샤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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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하나님의 셀라와 하나님의 셀라와 할랄리라와 밤밤말란
주님 아버지라메스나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나님 아버지라메스나
하나님의 셀라와 깼나와 스스니야바 할랄리라와 깼나와 스스니야바 밤밤말란 열라오리시시
어려스카베 케레 케레 나라스라사 칸나라베 샤베 키마라스카베 마나와 키마와 샤바 카라베 사라스
아바시 아버
하라스카마와 바라스카베 나와 키마와 샤르 키마라스카베 나와 샤르
아버지 하나님의 샬란 열란 열란
주님, 주님 아버지라메스나 와 키마라스카베 나와 키마라스 하나님 할렐루야 주님
아버지 니월라카캄맘맘마나스스 할랄리라와 깼나와 스스 하나님의 셀라와 깼나와 스스스니야바 할랄리라와 깼나와 스스니야바 밤밤말란 열라오리시시.
와 여호와 여호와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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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아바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깼나와 스스니야바 할랄리라와 깼나와 스스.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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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오 주님 주님 주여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주여
아바신다.
오 주님 주님 주님
아바시 마치 실라
주여 성령여 도우시고 인도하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이 함께한 살라니올라 할라니라 와키나와스스니아바 할라니라 와스니아바 빰말라니올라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 돌리며 살아가시는 귀한 목동양화교회
성령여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 역사 주시어서.
아버지
주님으로 영광 영광 받으시옵소서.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기회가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오니 하나님의 복된 삶을 살게 하시고 착한 사람을 붙잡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믿음의 딸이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성령 성령의 축복 말씀의 삶을 살게 되기를 아버지
하나님의
형통과 기를 원하오며 아버지 하나님 나라 구하게 하시고 하나님 은혜와 사랑으로 온전히 되지 생활할 때 여호와의 은혜가 아름다워 긍휼히 아버지 하나님의 축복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신나왔으니아바 빨라니올라 할라니라 와스스니아바 오 주님 주님
먼저 여호와의 아버지 하나님 그 나라와 그를 구하라 그의 그리스도는 바오 어나나나라바스카라비 킴보워 와라바스카라비 킴보워 샤워카마라바스카라바스칸나라바스카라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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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여 도우시고 인도하시라. 할라니라 와스스니아바
주님 하신 여러분 하시마르 하시마르
주여.